이름을 부르는 거지.
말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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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
야!
<laughs> 히로님 죄송해요. 여긴 어디지?
어디야?
어디야?
우리
스 같은데? 여긴
밖에, 어, 밖은 뭐지? 어,
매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가 찾아오면 죄를 지은 사람에게 검은 산타의 저주가 내려집니다. 안타깝게도 주인공 스티브 또한 모종의 죄를 지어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저주를 풀기 위해 산타 본부가 위치한 시베리아를 찾습니다.
아, 산타가 있었어?
조종사, 스티브 시베리아에 도착했어.
게 없다.
스티브, 슬슬 내려야겠네. 태워다줘서 고마워.
고맙네, 스티브.
물을 챙겨야 되나?
아, 왜 자꾸 때려?
아이, 좁아서.
우리가 스티브인가 봅니다.
물,
아, 뭐라고 했는지.
땅과 부딪히기 직전, 뭐래? 뭐라 적혀있어? 물 양동이를,
물양동이를 사용하여 낙하 충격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오, 잘 해야겠네.
아, 물낙하란 소리네. 하이,
Let's get it. 아! 어?
이거 못하는 사람 많은데.
못했는데요? 그 아이템 다 잃었는데요?
여기 레버 당겨봤어? 여기 조종석에?
그건 안 움직일 것 같은데? 나 물도 잃어버렸는데 어떡하지?
네. 근데 여기도 나가는데 어떻게
도전.
똑같아.
하는 거지?
그냥 내려가라는 것 같아.
아, 그래? 이거 물
아, 마리니. 어머!
됐어? 아니다!
성공했어요. 성공했. 뭐,
물 깔아줘.
깔아줘. 어.
너 물을 몇 개나. 빨리 내려와.
자, 여기가 시베리아구나. 검은 산타의 저주를 풀려면 산타 본부를 찾아야 하겠지?
나 아직,
하지만 나도 산타 본부가 정확히 어디 있는지 모른다. 부딪혀가며 찾는 수밖에. 지도에 표시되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나 아직 맛인데.
조약돌을 따라가면 지도상으로 이글루 마을이 나온다고 한다. 조약돌?
여기 밑에.
산타 마을을 찾아오는 사람이 다 있어.
레버가 있네. 어,
저 검은 산타의 이 버튼 누르는 게 있어요.
응.
아무것도 아닌가? 제작.
그냥 있는 듯.
붕당.
몽당.
그냥 있는 건가?
어, 어, 어.
오.
어, 저기 마을이 보여요.
우와.
뭐 우리 산타 본부를 가는 건가?
<laughs> 어우! 나 빠졌는디요?
아, 피 빠진 줄.
여기가 이글루 마을. 이곳에서 산타 본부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보자.
네, 보자.
가자.
어, 이곳은 얘들아, 이곳은 우리의
우리 <laughs> 우물의 저주? <laughs> 빈 샘플.
손난로 있습니다, 여기는.
뭐야? 이거 봐.
촌장님?
촌장님께 가보라고.
네.
아, 얘가 주민이구나. 알겠어요. 외출 중, 촌장. 촌장 없는디요? 뭐지?
우물을 깨기 해볼게. 우물은 진실을 알고 있으니까.
우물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산타 본부? 그런 건 모르니까 나가시오.
우물은,
뭐지?
우물엔 모든 답이 있어.
뭐래.
얘들아, 나 내 거
그런 거 없어?
뭐야? 그럼 레버 없이 어떻게 가지?
랩을 아직 있는데?
왜 있어?
나 렉 걸려서 잠깐만.
얻었어?
응.
응.
아, 그걸 써야 돼.
왜 말하니? 어, 미안해. 어디?
여기. 다, 디너본? 아마 지하 히로베 씨가 계실 겁니다. 오, 마을 출구 열쇠. 아까 저기 쓰는 건데.
응.
여기?
응.
그냥 나가게. 허술한 걸?
못
뭐야?
시간이 많이
열렸다.
시간이 많이.
있지 않으니? 진짜 가봐야겠어.
지하로.
물량동이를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다. 혹시 모르니 가지고 있어야지.
오, 살았어. 여기
오. <laughs>
난 천재야.
이런 데가 있단 말이야? 세이브 포인트. 허허허.
네.
리스폰 설정. 해보고 싶다.
촌장님은 어디에 계신 거지? 일단 내려오긴 했는데. 횃불이다. 이걸 따라가면 촌장님을 만날 수 있을지도.
여기 우리 엔더 드래곤 잡을 때 있었던 동굴 같다.
어, 어떡해.
네, 계단이 살벌해요. 오!
나 길을 잘못 들었어.
조심하라고.
떨어져 버렸다네, 내가.
어떻게, 어디요?
나 여기요.
텔포 몰락해서 떨어져도 되겠다. 이렇게.
<laughs>
아, 내 앞에서 죽었어.
다시 가겠네.
<laughs> 됐다, 드디어.
오차.
잠깐만. 횃불
무섭다네. 너무
횃불?
따라가라.
무서워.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다.
촌장님 만나기 힘들구만.
그러게. 봉인된 촌장인 건가?
에?
지하에.
야, 점프 맵이다.
<laughs>
내가 제일 못하는
아, 점프를 하면 다시.
우리들의 약점이 아닌가. <laughs>
조심해서 가자. 아, 큰일 났네. 자, 먼저 가라. 사실 내게 흙이 있지만.
<laughs> 야, 근데 떨어져도 괜찮은데? 물 많아서. 리플레이!
<laughs>
계단이 왜 이렇게 기니?
그니까.
살,
아,
아니, 우리 진짜 못하는 게 점프맵인데, 이거 어떡하지? 오!
괜찮아.
아, 도착했다네.
아!
자네
한 명이라도. 네, 믿을 건 우리야.
아니, 왜 자꾸 안 되냐?
그 유채가 앞에 있거든?
빨리 가, 너. 빨리 너 가.
<laughs>
오, 됐어, 됐어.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건 기본적인 거 우리 왜 이렇게 못하니?
마린이잖아.
우리가 점프맵 연습을 해야 돼.
맞아, 우리 마크 시작한 지 1년도 안 됐어. 아직 완전 마린이라고요.
아, <laughs> 아, 메리야. 진짜
<laughs>
어,
바보야. 세 번도 못 가면 어떡하니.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빡치네, 슬슬.
Let's get it.
있습니까?
있습니다.
아, 이거를.
와.
아, 저 사다리가.
응.
아.
조만간 성공합니다. 지금 매일 성공합니다. 장담할게요.
오, 그럼 내가 직접 안 가볼 수 없. 어머, 안 돼.
아, 진짜.
<laughs>
다들 와라. 뭐야? 성공했어?
아니?
뭐야? 야, 너 TP 했니?
아.
야, 이 녀석들.
아, 드디어 건넜다.
아, 휴,
휴.
휴.
<laughs>
쉬운데?
아마?
어라?
오라라. 죄를 지어서 검은 산타에서 어, 여긴 또 뭐람.
아, 레전드.
아, 여기 또 뭐니?
아, 뭐, 이 정도는 뭐, 가뿐하지?
에이, 그래. 뭐래? 관계자의 출입금지인데?
관계자. 다이아 탐난다.
우리는 관계자가 된 거야, 이제. 나 물통 있는데.
<laughs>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필요할 것 같다. 아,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어디서 구해?
네?
그래서 아까 다이아가 있었나?
돌을 캐서
나무가 없잖아.
나무를 나무 저기 많잖아.
나무 일단 캐면은 돌곡, 아니다. 이거 철,
내가 이거 나무 해서 돌 캐줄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캐려고. 한 명 일단 먼저.
아, 철도 구워야 되잖아. 그러면 화로를 만들어야 되잖아. 자, 됐어.
다이아 엄청 밀집해 있던데. 거긴 어디더라?
저번부터 우리를 이거 뭐지? 탈출 맵들이 기초적인 걸 하게 해.
그러니까.
<laughs> 여기 시베리아인데 왜 여름 옷을 입고 있죠?
용암 앞이니까요.
<laughs>
빨리 와.
배급해주세요.
이거 떼간다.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의 자원물.
오, 내가 다 캤노. 됐다.
아, 속이 시원하네.
촌장, 자네는 누구인가? 자, 촌장 역할 할 사람.
자네 누구인가?
촌장 역할 할 사람.
누구인가?
어, 그거 같았어.
자,
그거는
혼자
촌장.
망이가 하세요.
망이가 할게요.
해라.
자네는 누구인가? 어떻게 이곳에?
촌장님을 찾고 있었어요. 마을 주민분들이 도와주셨죠. 히로빈, 메리 해라.
응.
엥? 오, 내가 히로빈이잖아. 촌장 대사구나.
아,
<laughs> 읽어라.
아, 읽었나, 니?
히로빈 여기.
히로빈!
아, 히로빈 역할이 있는 건가?
응, 히로빈 이 위험한 곳까지 오고 대단하시네 이거.
아,
아, 히로빈이 말하는 게 아니야, 이거?
히로빈이 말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는 거지.
아!
어, 어, 야,
아!
야, 야,
야!
아, 어떡해!
야!
<laughs> 히로빈 죄송해요.
너 뭐 했어?
아니, 손난로 들고 오른쪽 클릭을 해버렸어.
야,
<laughs> 야, 히로빈 역할 이름이네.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정물망 이 위험한 곳까지 오고 대단하시네 이런 느낌이라니까. 그러니까 빨리 읽으라고 촌장.
아,
했어, 했어. 히로빈 차례라고.
아니, 그 말이 아니래.
히로빈이 메리라고.
에?
너가 히로빈이.
아니,
아니, 여기 촌장.
얘,
아니, 아 뭐라고?
여기 히로빈 역할 있잖아. 지금 히로빈도 우리한테 말하고 있는 거야.
아 뭐야? <laughs> 이 위험한 곳까지 오고 대단하시네.
<laughs>
무슨 일이신가?
산타 본부가 어딘지 알고 싶습니다.
자네도 산타를 만나려고 우리 마을에 온 사람이군. 어쨌든, 산타 본부에 가려면 전철을 타고 13번 역에서 내리게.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데 묻고 싶은 게 있네. 자네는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검은 산타의 저주를 받았는가?
그건
힘들면 말 안 해도 돼. 그렇지만 이건 알아두게. <laughs> 진정으로 자신의 죄를 참회하지 않으면 저주는 풀려날 수 없어.
알고 있습니다.
여기로 나가세요.
그래.
발판을 밟고 점프하세요.
<laughs>
아, 진짜 죽일 뻔했네.
어머!
아. <laughs>
애니메이션 같았어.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이 바보들.
<laughs> 아니, 왜 안 돼?
어, 에반데?
잃어버렸다.
나 다 잃어버렸다.
지도에 따르면 근처에 역이 있다.
야,
그곳을 통해 13번 역으로 가자.
아니, 저 한마디 들으려고 저렇게 간 거임?
그러게.
세이브 포인트 하세요.
아, 아이템 아까워.
아씨, 그니까. 내 물 소중한 물양동이.
가면 될 뻔했네.
뭐야? 어,
11번 역인데?
13번. 우리가 가야 할 곳은 13번이 아닌가.
여기서 타고 가야지, 이제.
11번 역.
그렇군.
티켓을 사자. 주세요.
11번 역. 오, 대박.
어, 뭐야.
어떻게, 어떻게.
어, 레일 있다, 레일.
어떻게 하노? 대체 뭐야?
이렇게 <laughs> 가면 안 되지 않냐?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했눈이네.
<laughs> 무단횡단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타. 헉, 뭐지?
와.
오, 다 왔다. 12번 역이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운행한다고 한다. 많이 돌아다니니 배가 고프다. 음식점을 찾아보자.